저거 비매입니다. 비매. 비매인데 아유, 근장부 어, 사진 여기 해드릴게요. 사진 어떠세요? 아, 대단하죠? 어, 회원제로 나가 있습니다. 멤버십 전용으로 나가 있습니다. 어, 그거는 멤버십 어, 동반자 클럽 이상 되시는 회원님들은 혹시나 못 보셨으면 저거 얼른 회원 게시판에 가보세요. 저, 저거 일반 공개 안 되는 나무입니다. 회원제에만 머물 겁니다. 아마 나무 진짜 좋습니다. 자, 이겁니다. 이거. 아, 나무 좋죠? 얘도 비매예요. 아, 여기 매화 천국이야. 매화 천국. 매화 엄청 많아요. 너무 많아갖고 다 일일이 다 하려면 너무 많아. 한 삼 박 사 일을 찍어야 될 것 같아갖고 제가 일단 엄선된 것만 괜찮은 거, 자, 어, 수격 있는 거, 그리고 가격 착한 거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사진하고 조율해서 음, 찍어드리고 있습니다. 뭐 오시면은 뭐 현장에서 더 필요하신 분들 이런, 이런 것도 있죠. 아, 이건 더 좋아요. <laughs> 저것도 좋은데 이 나무 수격 보세요. 아우, 보여, 구경만 하세요. 네. 어우, 대단합니다. 대단해. 네, 저겁니다, 저거. 자, 그 전에 무료 물품 접수 요 번호 제 번호로 해주시면 제가 상담해 드리고요. 어, 사진, 사진하고 얼마에 파실지 금액을 정해서 저한테 대충 아우, 어, 어바웃를 주셔야 돼요. 그래야 제가 판단해보고 갑니다. 가는데 경비를 발생합니다. 제가 말 타고 가는 게 아니라서요. 자, 물품 번호 천사백팔 번입니다. 비매 잘생겼죠? 작수 끝났습니다. 완성목 끝! <laughs> 잘생겼어요. 와따. 에치 에치 에치. 여기 사진 이 미터, 이 미터. 아, 이 미터 나오고 근경 사진. 아, 이렇게 잘생길 수 있구나. 네, 잘생겼습니다. 피, 피 보십시오. 어, 삼십이 점 나옵니다. 삼십이 점. 더블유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이 미터 오십 나옵니다. 아, 이제 막 매화가 터질라고 아직은 뭐 이빠이는 아닌데 그래도 이제 부풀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초점이 잘 안 잡혀요. 제가 짐벌을 사용하는데 짐벌은 이게 아무래도 못 잡네. 그냥 하면 잡히는데 아직 조금 해서 그런가? 어, 지금 이 잔가지 받아놓은 거 보십시오. 어, 물론 접이에요. 접. 접을 붙여갖고 이 잔가지 다 받아내는 겁니다. 그리고 보시면 가지가지 다 녹지를 해갖고 선을 다 만들어 놨어요. 아이고, 그죠? 작품으로 아주 잘 작수되어 있는 비매. 목대 보십시오. 목대도. 가격을 이 정도로 주셨어요. 비매인데 가격 더보기랑 가보세요. 있습니다. 더보기라인 맨날 다들 어디 어디 어디냐. 아니, 그 조회수 옆에 더보기 있어요. 더보기. 네? 제목, 제목 밑에. 그럼 그거를 딱 클릭하면 열립니다. 거기 가격이 있습니다. 저는 억대가 아니면은 어지간하면은 특별한 사정이 있으면은 뭐 공개 안 해드리는데 어지간하면 공개합니다. 억대, 억대면 저한테 직접 전화하셔야 되는 거고. 자, 이게 뒷면인데, 어, 뒷면도 좋죠. 이 선 보십시오. 어, 일지가 날라가갖고, 어, 거기서 다시 머리 쓰고, 그죠? 아, 돌아볼까요? 한 바퀴 어떻게 생겼는지. 저도 그냥 저는 막 즉흥에서 막 날리는 멘트이기 때문에 뭐, 뭐 대본을 어떤 분은 대본 안 씁니다. 대본 안 씁니다. <laughs> 뭐 이거 하는데 대본을 그렇게 날리는 거지. 그죠? 이 흐름 보십시오. 흐름 좋죠.
가격을, 아, 옆에 것도 보여드릴까? 또 홍보해드려야지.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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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홍보해드릴게. 어, 이것도 완성목 끝난 거예요. 이거는 뭐 한 사십 점 나옵니다. 키는 뭐 더 작아 일 미터 오십이에요 이거는. 어, 이런 거 뭐 소재, 소재목들. 아, 여기 사장님 말씀하셨는데 저런 거 있잖아요. 저런 거. 회원제 나가는 거, 멤버십 나가는 거, 이런 거, 이런 거. 어? 이런 것들. 과수목 이런 것들 한 오십 억 내는 거. 이거 싸게 착하게 드린답니다. 어, 제가 가격은 안 여쭤봤어요. 혹시나 이런 거 매화 소재 필요하신 분들은 저한테 어, 전화 주세요. 그러면 제가 여기 사장님한테 소재목 얼마인가요? 라고 해서 여쭤보고 다 대답을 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매화가 너무 많아갖고 매화만 지금 제가 와, 여기가 실컷 실컷 보고 있었어요. 매화 꽃 폈을 때 오면 정말 장관일 것 같아요. 근데 꽃 자료가 없어요. 꽃 자료 여기다 딱 첨부시키면 이 나무에 꽃이면 정말 좋은데, 그죠? 너무 좋습니다. 아, 갖고 싶도다. 수진아! 한 명 나옵니다. 수진아, 오빠 이거 없다. 다 끝났어요. 네? 다 끝났기 때문에 정말 이건 가, 꽃 피면 상상해보세요. 빨간 꽃이 핍니다. 얼마나 이쁘겠어요. 이 하늘로 볼까? 자, 이렇게 해갖고, 어? 훅 가는 거죠. 어. 다 녹지거리 해놨고 대단한 대단한 작가 정신으로 해놨습니다. 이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. 저는 더욱더 좋은 소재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적도말입니다. 안녕.